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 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이 장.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러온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 낸 것이면 세로 족하니라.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구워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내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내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오늘 말씀은 배상법과 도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배상법에서 양보다 소에 대해 배상률이 높은 것은 소는 도둑질하려면 큰 담대함과 치밀성 그리고 계획이 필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형벌의 경중을 죄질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 들어온 도둑에게 과잉 대처하는 것에 대해서까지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세밀성을 알게 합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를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모세율법은 절도에 대한 법을 중벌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땀을 흘려 일을 해서 자신의 것을 얻으라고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남의 것을 탐내는 건 죄가 되, 된다는 걸 우리가 안다면 이 사회 질서가 잘 유지되겠지요. 또 손해배상 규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은 법 적용에 있어 하나님은 단순한 결과보다 사람 내면의 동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며 타인의 재산에 탐욕을 품는 자는 오히려 자신의 가진 것조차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율법의 근본 정신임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주님의 이름이 전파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 절 이하는 살아가면서 이웃 간에 발생하는 각종 범죄에 대한 손해배상법이 나옵니다. 먼저는 자기 짐승을 먹이다가 짐승을 놓아서 남의 밭의 것을 먹게 하면 밭이나 포도원의 가장 좋은 곳으로 배상을 하라고 하고, 또 불이 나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배상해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위탁물에 대해서 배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의성 여부에 관계없이 관리 소홀에 따라 타인의 재산에 손상을 주었거나 위탁물의 책임에 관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축을 위탁했을 때는 맡은 관리인의 태도와 상황에 따라 책임 유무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이어서 십사 절 십오 절은 남의 짐승이나 물건 등을 빌려 쓰는 데 있어서 각별히 신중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세낸 것이면 세로 족하다고 말하는 것은 소유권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자를 받고 물건을 내어 주었을 때는 예상되는 손해액도 계산에 넣었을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처녀를 유혹하여 그 순결을 범한 자에 대한 처리 규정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 속에 납폐금이라는 것은 결혼 지참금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했는데 처녀의 부모가 결혼을 허락하면 남자는 결혼 지참금을 지불하고 그 처녀와 결혼을 하고 그리고 절대 이혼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부모가 거절하면 남자는 결혼 지참금만 지불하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자가 그 처녀의 순결성에 끝까지 책임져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팔 절 이하는 종교 및 도덕적 음란죄 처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시작할 때부터 무당은 살려주지 말라고 강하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한 성행위와 우상 숭배자를 사형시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성을 모독했으며 사회와 민족 전체를 순식간에 죄악 속으로 몰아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거룩한 공동체를 파괴하는 죄에 대해서는 조금도 미련을 갖지 않고 깨끗이 끊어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죄에 대해 우리도 이처럼 단호하게 끊는 분별력과 결단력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일 절 이하에서는 힘없고 가난한 약자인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인 너희들도 과거에 애굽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때를 기억하고 나그네들에게 잘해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과부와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은 이 법을 통해서 사회, 경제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특별히 배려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족장인 남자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회였기 때문에 여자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타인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더군다나 부모가 없는 고아는 더더욱 설 자리가 없었겠죠. 이 연약하고 외로운 이들에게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은 이들에 대한 착취와 압제를 철저히 금지할 뿐 아니라 따뜻한 사랑과 보호의 손길을 주도록 법으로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그리고 이십오 절 이하에서는 가난한 자를 위한 규칙을 세워줍니다. 돈을 꿔주었을 때 채권자처럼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면서 또 전당 잡은 옷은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말해줍니다. 그 당시에는 옷 한 벌이 추운 밤에는 이불이 되기도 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니 옷 전당 잡힌 이가 저녁이 되도록 돌려받지 못해서 부르짖으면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귀한 말씀입니다. 마지막 이십팔 절부터는 종교 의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권위와 질서를 존중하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거룩함을 유지하라고 말씀합니다. 질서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는 여정길에 모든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다시 한번 놀라며 감사합니다. 질서 없이 나아가면 그들이 범죄하여 모두가 죽게 될까봐 하나님은 미리미리 규칙을 정해주셨고 이 규칙을 모세, 모세를 통해서 알리게 하셨죠. 하나님은 이 또한 이 하나님의 귀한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지켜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강대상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여 살아간다면 이 어려운 시기 코로나의 상황도 잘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로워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제가 기도 제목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의 여정 중에도 생명을 존중하고 지켜주시려고 법을 만들어 자세히 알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지금 우리도 주어진 말씀 안에서 규칙을 잘 지키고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게 하시고 매일 한 시간 기도, 온라인 연합속회, 이천이십일 년 여름 사역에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하시고 모든 병들이 물러가게 하옵소서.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하사 출애굽기 이십이 장 말씀에 주님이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공부하게 하시니 먼저 감사드립니다. 출애굽의 여정 중에도 생명을 존중하고 지켜주시려고 법을 만들어서 자세히 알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은혜 또한 감사드리며 지금도, 지금 우리에게도 주어진 말씀 안에서 규칙을 잘 지키고 살아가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매일 한 시간 기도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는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시고 은혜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금요 연합 속회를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온 속도원이 함께하여 하나님께 영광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천이십일 년 여름사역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님이 하신다라는 귀한 제목처럼 성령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성령님이 만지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의 모든 질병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지고 모든 예배가 정상으로 회복되는 역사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모든 병들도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만지심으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이 이렇게 나와 함께 하셨다고 각 가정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자녀들에게 함께하는 귀한 부모들의 간증이 넘쳐나게 하시고 일터와 사업장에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함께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